할렐루야. 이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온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오늘 하루도 살기를 원하오니 주의 부르심 따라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자가 군병들아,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 십자가 군병들아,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우리 목소리 높여 십자가 군병들아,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와. 삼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 내 힘이 부족하니 내 힘이 부족하 주 권능 믿으라. 권능 믿어라. 복음의 갑주 입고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 사절로 한번 고백합니다. 십자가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이 주신 땅으로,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하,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다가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과 논쟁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죠. 그것이 뭐냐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 자신들의 권위에 더 집중을 하고 또한 자기들의 위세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또한 예수님께 순종하지도 않는 그러한 어리석음 가운데 빠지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은 무엇입니까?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께 제사함을 통해 친밀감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성전이고 성전의 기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들이 성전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과 온전한 친밀감을 누리지 못하고 또한 성전에 있는 많은 일들을 감당하면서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그 가운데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교회 나오고 예배드리는 가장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친밀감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주님 보시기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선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똑같은 그러한 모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감을 누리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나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시고 또한 가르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 말씀 듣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관심 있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리는 것, 그리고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몰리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모습이 그 가운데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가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누가복음 이십 장 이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전파하시는 권위가 어디서 왔는가? 즉 다시 말해서 성전에서는 대제사장, 제사장, 그리고 서기관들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자기들 나름대로의 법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법을 어기시고 말씀을 전파하셨다는 겁니다.
마치 이것은 무엇과 똑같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이 그들은 예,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는데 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그때 요한이 그것을 못하게 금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죠. 그 이유가 뭡니까? 제자도 아니면서 귀신을 쫓으려고 하는가? 또한 제자가 아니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가? 이것이 바로 요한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지 못하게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제자에 들어가 있는가 들어가 있지 않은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다는 것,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한다는 것, 이것에 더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즉 제자들은 제자라는 명분은 가지고 있었지만 실질적인 능력이 없었죠. 즉 다시 말해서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에 있는 대제사장과 바리새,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는 그러한 경건의 모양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 관심이 없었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 성전을 정결하게 하실 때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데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제사 지내러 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돈벌이 하려는 것에, 또한 자신들의 위세와 권위를 지키려는 것에 훨씬 더 관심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그러한 어리석음 가운데 빠졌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들이 굉장히 불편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본인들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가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나가려는 것을 방해하는 자들, 즉 자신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않으며 천국의 문 앞을 가로막고 서서 다른 사람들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가로막는 그러한 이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께 맡은 말씀의 사명을 잘 감당했다면 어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대제사장이고 서기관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오로지 세상적인 욕심만 가득한 이 바리새인, 이 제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역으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는가 사람에게로부터 왔는가? 그때 이들이 이것을 가지고 궁리를 하고 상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답변을 내놓죠. 그 이유가 그것은 서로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누가복음 이십 장 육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는 것을 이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답변을 회피했을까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로다 하면은 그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가? 즉 세례 요한의 말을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거든요. 그럼 그들이 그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고 인정하면 왜 듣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반대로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라 사람에게부터 비롯된 사람이라면 많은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오히려 백성들한테 공격을 받고 또한 백성들에게 비난을 받을까 봐 두려워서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대제사장들과 세례, 서기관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알았죠. 그런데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께 시비를 걸려고 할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욕심이 가득하기 때문에, 즉 욕심에 가리워져서 그들이 성전에서 봉사하는 것이, 또한 성전에서 여러 사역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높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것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위세를 누리는데 더 관심이 있는 그러한 인간의 욕망이 더 큰 것을 볼 수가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귀가 가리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또한 그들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예수님 그리고 세례 요한을 시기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가는 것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어른이 아니라 어른의 노릇을 해야지 어른인 것이죠. 만약에 나이가 많은데 어른 노릇을 못한다, 그럼 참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으면 그 직분에 합당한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경건의 모양이 있다면 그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나가 우리의 경건의 모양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가며 또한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하고 직분을 감당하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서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인간의 욕망과 또한 욕심으로 인해 내 위세와 또한 내 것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